네, 반갑습니다. 중고굴삭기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입니다. 자, 오늘 상품 농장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얀마 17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연식은 현재 2012년식 모델이고요. 시골 농장에서 사용을 하다가 개인 사용으로 이렇게 저희 이쪽에 입고가 되었습니다. 현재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요. 뭐 기능 동작이야 저희가 매입을 하면서 충분한 시운전을 통해서 고객분들에게 판매할 수 있는 정도를 확인하고 이렇게 직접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미니 굴삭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태치는 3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대, 중, 소 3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채바가지나 브레이커 같은 경우에는 뭐 추가적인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부분에서 조금 관심 있게 봐줘야 되는 부분은 농장용으로 나온 제품이고 12년식 모델이면 뭐 1000만원 중반대에서 충분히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고, 그리고 여러가지 경정비는 제가 직접 해서 고객분들한테 갈 수 있도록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은 짧게 그리고 임팩트 있게 설명드리는 부분이니 뭐 직접 오셔가지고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매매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매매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게 작은 목적입니다. 뭐 제가 정비를 잠깐 들여다보자면 하부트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조금 마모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것도 농장용으로 사용하실 때 교환을 하셔도 되고, 사용을 하시다가 교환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온다라면 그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시트 지금 좀 째져 있는 부분 보이실 텐데 시트는 천갈이 해서 깨끗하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소모품이 많다 보니까 작업을 하면서 이것저것 우리 고객분들한테 갔을 때 이 제품이 원활하게 문제없이 잘 사용될 수 있도록 정비도 직접 해서 보내드리니 요렇게 1000만원 중반대, 초중반대에서 굴삭기를 한 대 17 모델을 구입하시고 싶다고 하시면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에게 전화 주시면 안내해드리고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힘찬 한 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중고굴삭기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